네, 여러분, 어, 일단 여수에 온 김에 간장게장 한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명동게장 맛집인가봐요. 식사는 이렇게 되네요. 와, 대박이에요. 이야, 대박입니다. 전복, 와, 살짝 비벼서. 와, 미쳤나 이거. 비리지가 않아요. 어, 너무 맛있습니다. 게딱지밥 양념게장 한번 먹어. 리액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출발! 네, 안녕하세요. 보이스피싱입니다. 오늘은 전남 여수의 국동항으로 가서 갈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갈치 낚시 오늘 처음인데요. 갈치 시즌이 끝나기 전에 한번 체험해보러 왔습니다. 출발! 갈치 선상 낚시. 네, 일단 국동항이고요. 제가 탈 배는 아직 안 왔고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씨도 정말 좋습니다.
있어요. 한 번씩 뽑았어요? 일 번 뽑으신 분. 자리 배정 먼저 와주세요.
제가 고르는 거예요? 고르는 거예요. 아. 자리 뽑기를 해야 된대요, 갈치배는. 그래서 자리 배정받아서 이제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갈치 선상 낚시. 배 출발했습니다. 오늘 꼭 갈치 잡아서 인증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처절하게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갈치 선상 낚시.
Yeah. Yes, I be your woman. Yes, I be your baby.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Uh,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막 지금 묶는 줄은 꼬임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원줄에 때문에 릴은 전동 릴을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Beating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I like the dirty rhythm you play. I wanna hear you calling my name like hey mama, mama, hey mama, mama. Banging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I know you want it in the worst way. I wanna hear you calling my name like hey mama, mama, hey mama, mama.
손을 대고 아, 나 예쁘다. 제 낚싯대인데요. 요렇게 넘실넘실 거리다가 끝부분이 톡톡톡톡톡톡 한대요. 그때가 입질인데 그때 한, 요거를 한 바퀴씩 돌려주고 나중에 전동릴로 감으면 된다고 합니다. 집어등 켜졌습니다. 이렇게 집어등 배에 이렇게 집어등이 켜져요. 대낮 같습니다. 대낮. 와우.
Huh? I'm so cold-blooded, I'm so naughty. 우린 전문가, 넌 돌팔이. You's a nobody with nobody. 난 무대 위에서 간 nobody. Huh? Good, good in your mouth, boy. 그냥 툭툭 버티지 마, boy. Touch, touch your toes, then drop it low. 뒤 돌아보고 튕겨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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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ay. 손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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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Life sucks and I never tried suicide. Mine's fucked even more than I realize. Time's up, keep it moving when she arrives. If you ever heard what I heard in my mind, never try, you would cry. That's a lie, you would die. I don't wanna ever come down from a high. I'm in the best seat. From time and the next breed, if you're coming, come at me directly. Don't need no one to defend me. Souls in a place even I can't get to. Don't fuck with the deadly. Moon waves and open seas. Quick coasts and overseas. Fuck those who don't believe. They will never wanna admit I'm the best here from the mere fact that I've got ovaries. It's a woman's world, so to speak. Pussy, you sour. Never giving credit where it's due, cause you don't like pussy in power. Venom.
네, 여러분 오늘 조과입니다. 일단 삼치 한 마리와 여러분 삼치 잡았습니다. 삼치. 갈치는 셀 수가 없어요. 네, 두 쿨러로 했습니다. 두 쿨러. 두 쿨러로 네, 두 개 이렇게 했고요. 아, 오늘 낚시는 뭔가 재밌다기보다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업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네, 여러분 아, 이제 낚시 끝나고 항구로 국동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갈치는 정말 많이 잡았고요. 개인적으로는 갈치 낚시 쉽게 보면 안 될 것 같다 라는 느낌을 했습니다. 혹시 갈치 낚시 가고 싶으신 분들은 공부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여러 가지 자료들 찾으셔서 어떻게 낚시하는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설정 부탁드립니다. 뿅! 어, 갈치가 지금 십일월 말까지 많이 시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들어왔는데, 아, 일단 조금 힘들었고요. 사실 사실대로 말하면 좀 힘들었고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다른 낚시와 다르게 이제 줄을 끌어올리는 거다 보니까 어, 줄도 꼬이고 어려움이 좀 있었던 낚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마리수가 좋아서 굉장히 재밌게 한 것 같고요. 어, 다음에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프라이팬이 잠길 정도로 아, 이제 된 것 같아요, 온도가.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 다 행복해지는 굿모닝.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배불리.
네, 여러분, 어, 이제 구운 갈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밀가루로 해야 되는데 빵가루로 해가지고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맛있어 보입니다. 제 입에는. 갈치는 양옆에 가시, 가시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제가 칼집을 냈었잖아요, 손질할 때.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빼면은 한 방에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칼집을 낸 거고요. 깔끔하죠? 밥 위에 놓고. 아, 먹으니까 조업했던 게 생각나. 미쳤어요, 갈치. 와, 밥도둑이네. 음! 여러분, 이거는 갈치 속젓입니다.
That's no no.
사왔어요. 음, 음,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갈치가 먹고 싶으면 한 번쯤은 갈치 낚시 선상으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뿅!